봅시다. 두 점 사이의 최단거리. 자, 이건 뭐 두 점 사이의 최단거리는 뭐 아주 간단해요. 대칭 이동만 할 줄 알면 돼. 볼게요. 뭐 이런 문제죠. 짜잔 짜잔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X축이 있고 Y축이 있는데 여기가 뭐 예를 들어 1,3이라고 쓸게요. A점이 1,3이야. 그 다음에 B점이 여기 뭐가 있냐면 B점이 뭐 5, 뭐 1이라고 쓸까요? 5,1. 됐죠? 근데 우리가 여기 A에서 B까지 갈 거야. A에서 B까지 갈 건데 누굴 지난다? 여기를 찍고 간단 말이야. X축을. 이렇게 찍고 갈 거야. 됐어? 그러면 이렇게 가는 게 최단거리, 제일 짧은 거. 찍고 갈 건데 제일 짧은 거리를 원한단 말이야. 그럼 이렇게 가는 게 짧을지 이렇게 가는 게 짧을지 이렇게 가는 건 당연히 머네. 맞지? 이쯤 어딜 거 아니야, 맞지? 근데 그게 어디냔 말이지. 어디쯤을 찍고 갔을 때 거리가 제일 짧냐 이거야. 응? 자, 그럼 볼게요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이건 대칭을 이용하자, 대칭을. 짠, 짠, 짠. 자, 봅시다. 이렇게 있으면, 아이? 지저분해. 아, 이렇게 있으면 쫙. 이렇게 있으면, 잘 보세요. 뭐 A나 B를 갖다가 한 놈을 갖다가 대칭을 어디다 시키냐면 찍고 갈 이 벽, 맞지? 기준 여기다 대칭한단 말이야. 얘를 시키든 얘를 시키든. B를 시킬게요. 얘를 대칭을 시켜 밑으로. 그러면 B 다시라고 쓸게. 그러면 위로 한 칸 올라간 게 밑으로 한 칸 가니까 당연히 좌표는 y는 5, 마이너스 1이죠. X축 대칭 Y 부호 바뀐다. 맞아요. 그러면 이런 거야. 봐. 얘가 여기를 뭐 찍는 점을 P라고 했을 때 얘가 P를 지나서 B로 갈 거 아니야. 근데 이렇게 대칭시키면요, 당연히 이렇게 놨을 때 이 거리하고 이 거리가 당연히 똑같죠. 맞잖아? 뭐 이렇게 합동 아닙니까? 뭐 대칭시켰으니까 뭐 또 대칭시키면 똑같다고 생각해도 되고. 그래서 우리가 A, P에서 B로 가는 최단거리를 구하시오 라는 얘기는 결국엔 A에서 P를 지나서 B 다시로 가는 최단거리를 구하시오 하고 똑같아지는 거야. 그치? 똑같아지는 거야. 그러면 이거 생각하지 말잔 말이야. 생각하지 마. 어이, 잊어버려. 그럼 잘 보세요. 이렇게 가는 최단거리라는 거는 A에서 B 다시까지 제일 짧게 오는 거잖아. 그럼 꺾어지면 꺾어질수록 느려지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? 곧장 가겠지. 곧장 이렇게. 그렇죠. 곧장. 그래서 P가 이쪽에 있는 게 아니라 어디 있으면 된다?
여기를 딱 지나서 가면 된다는 얘기야. 여기를 딱 지나서 가면 된다. 여기를 딱 지나서 가면 이 거리가 최단거리지. 그래서 원래 있었던 B라는 점 5,1이라는 점으로 이렇게 가는 것도 최단거리가 된다 이거야. 이렇게 가나 이렇게 가나 똑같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여기를 찍고 올라가는 점도 최단거리라는 얘기죠. 됐습니까? 그러면 이 거리 자체는 어떻게 구할 수 있어? A와 B 다시의 점과 점 사이 거리. 맞죠? A와 B 다시의 점과 점 사이 거리. 루트 어떻게 한다? x1 빼기 x2. 4의 제곱이니까 16일 거고. 뭐야? y1, y2 빼기 y1. 이렇게 하면 얼마야? 4의 제곱이니까 또 16이네요. 됐지? 얘는 32니까 어떻게 합니까? 4루트 2가 되겠네요. 오케이. 이게 최단거리 문제입니다. 알았죠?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좀 더 확장을 시키면 이렇게도 볼 수 있어. 야, 이렇게 가는 건 너무 쉬워, 맞지? 너무 쉬워서 알겠다. 아, 이거란 말이야. 그럼 이제 우리 어떻게 한다? 여기 A가 똑같이 A가 있어. A가 1,5고요. B가 여기가 1,3? 아까 했던 대로 1,3이고 여기가 5,1이라고 했을 때 이제는 어떻게 하냐? 뭐 여기를 찍고 간다고 치면 이렇게 가면 얘 대칭시켜서 쭉 그리는 거 알겠지? 아니? 그건 뻔한 거고. 얘 어떻게 가냐? 이렇게 간단 말이야. 이렇게 해서 P를 지나고 Y축 위에 있는 P를 지나고 이렇게 내려와서 X축에 있는 Q점을 지난 다음에 이렇게 가. 됐습니까? 요거 보면 이제 막 당구 떠오르는 사람이 있죠. 이렇게 띵띵띵 당구. 그런데 하여튼 A에서 B를 갔다가 P에서 B로 간단 말이야. 이것의 최단 거리를 구하시오. 그러면 뭐 궁금하잖아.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갈지, 맞지? 헷갈린단 말이야. 그래서 어떻게 한다? 이걸 이렇게 한단 말이야. 얘도 여기를 찍고 가니까 대칭을 시켜요. 어? 얘가 대칭시키면 여기 A 다시라고 쓸게. A 다시는 뭐야? Y축 대칭시켰으니까 X보고 바뀌잖아. 맞지? 오른쪽에 왼쪽으로 하니까 마이너스 1,3인 거야. 얘는 또 여기를 찍고 가니까 얘를 또 대칭을 시켜. 여기 뭐야? 아까처럼 B 다시는 5, 마이너스 1이야. 맞죠? 그러면 얘가 대칭이 됐으니까 이 거리나 요 거리나 어차피 똑같잖아. 맞죠? 얘도 대칭을 시켰으니까 요 거리나 요 거리와 요 거리가 똑같지. 요 거리와 요 거리 똑같지. 됐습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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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거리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Q로 내려와서 이렇게 가는 거리가 어차피 똑같다는 얘기야. 맞아? 그러니까 우리는 요 거리를 생각하지 말고 요렇게 가는 거리만 생각을 할 건데, A에서 A-에서 P를 지나 Q가 돼서, 그렇죠? PQ에서 여기까지 오는 제일 짧은 거리는 당연히 꺾어질수록 느려지잖아. 맞지? 그러니까 어떻게 한다? 곧장 갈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어떻게 한다? 곧장 가는 거야. 여기서부터 B-까지 이렇게 곧장 쭉 이렇게 온단 말이야. 그러면 여기가 Q가 아니라 어디다? 요 지점이 Q가 되면 되는 거고, 여기가 아니라 어디다? 여기가 P라는 지점일 때 직선 거리니까 제일 짧은 거리가 되겠지. 맞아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P가 여기란 말이야. 그래서 이 거리나 이 거리가 똑같고, 그 다음에 이 거리와 이 거리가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가는 최단 거리는 이렇게 가는 최단 거리와 동일하기 때문에 이 거리의 최단 거리는 즉 A-와 B-의 거리를 구하면 된다 이거죠. 그래서 결론 A-, B-의 거리는 루트 뭡니까? 마이너스 1과 5의 차이 6이죠? 제곱이니까 36. 그 다음에 3과 마이너스 1의 차이니까 4인가요? 4의 제곱이니까 6. 했습니까? 뭐 계산해주면 되는 거죠? 이거 얼마냐? 루트 얼마니? 50인가요? 52? 그렇죠. 52. 얘는 4 곱하기 13인가요? 그래서 얼마다? 2 루트 13이 최단거리다. 됐어요? 이게 바로 두 점 사이의 최단거리 문제입니다. 연습하세요. 오케이, 화이팅!